당신의 휴대폰 속에 있는 돈이 진짜 당신 것일까요? 그 돈은 은행이 망하면 사라지고 정부가 동결하면 쓸 수 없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 필리핀 가사 도우미들은 홍콩 거리에서 휴대폰으로 가족에게 송금하고 있어요. 은행 없이요. 아르헨티나 청년들은 월급을 받자마자 자국 돈을 버립니다. 정부 허락 없이요. 전 세계 십삼억 명은 은행 계좌조차 없지만 국제 송금을 합니다. 중개자 없이요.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돈의 형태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빠르게요. 그리고 이 변화는 국가의 통제를 벗어나 진행되고 있거든요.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새로운 돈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홍콩 센트럴 일요일 오후입니다. 수백 명의 필리핀 가사 도우미들이 박스에 앉아 음식을 나눠 먹고 있어요. 한 달 급여 백만 원, 이 돈을 어떻게 고국으로 보낼까요? 지캐시라는 앱 하나면 됩니다. 스위프트 금융망을 거쳐 며칠씩 걸리던 송금이 이제는 몇 초면 끝나요. 수수료도 거의 없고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필리핀 해외 노동자가 고국으로 보낸 돈만 오십오조 원입니다. 이 시장을 스테이블 코인이 잠식하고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을 알려면 우선 비트코인부터 알아봐야 합니다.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가 무너졌습니다. 한 달 반 뒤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이름으로 아홉 페이지짜리 백서가 공개됐어요. 제목은 비트코인, 금융기관을 통하지 않고 거래한다는 혁명적 선언이었죠. 블록체인 기술로 중앙 권력 없이 거래를 검증하는 시스템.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비트코인은 가격 변동성이 너무 심했어요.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수천 배 올랐지만 하루에 십 퍼센트씩 오르내리는 건 일상이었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유지하되 달러나 유로 같은 법정 화폐의 가치를 고정시킨 거예요. 테더의 유에스티와 서클의 유에스디씨가 시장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발행사는 일 달러를 받고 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며 그 달러를 은행에 예치한다고 주장해요. 하지만 정말 그 돈이 있을까요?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법적 감사 의무가 없거든요. 누군가의 말을 믿는 거예요. 잘못되면 돈을 못 받을 수도 있고 일 달러짜리가 오십 센트가 될 수도 있어요. 당신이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민간 회사를 상대하는 거니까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쓰는 이유, 솔직하게 말하면 통화 통제, 자금 세탁 방지 규칙, 심지어 법 자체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범죄 목적이나 불법 거래에도 사용되어 감시 없이 이동시키기 쉽거든요. 현재 시장 규모는 천오백억 달러, 이백조 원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진짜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정부는 달러가 일 달러 가치가 있다고 보증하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회사가 보증해요.
중앙은행을 약화시키고 경제 내 그림자 화폐를 만들어내며 경제 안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조세 피난처들이 이걸 좋아하는 건 우연이 아니에요. 위기가 올 겁니다. 환매 요구가 들어왔는데 지불하지 못하면 대규모 붕괴가 일어날 수 있어요. 이런 현상이 일부 거래소에서 이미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되던 밤 비트코인은 칠만 오천 달러, 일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트럼프는 비트코인 대통령이 되겠다고 공언했고 칠월 미국 의회는 Genius Act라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통과시켰어요. 테크 기업도 발행할 수 있고 발행량만큼 달러나 미국 국채를 담보로 갖도록 했습니다. 코인을 제도권으로 끌어들인 겁니다. 트럼프의 두 아들은 가상자산 플랫폼을 세웠고 트럼프는 유에스디 일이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했어요. 일 년도 안 돼 자산이 사조 이천억 원 늘었습니다. 왜 이렇게 코인에 빠져 있을까요? 미국 정부 빚은 삼십칠조 달러, 오경 원입니다. 매년 이자만 팔천팔백억 달러, 천이백조씩 내고 있어요. 국방비보다 많습니다. 이자만 재정 수입의 삼분의 일을 먹어치우고 있죠. 지정학자들에 의하면 역사상 패권 국가들은 국가 부채 이자가 국방비를 넘어서면서 쇠락했다고 합니다. 미국은 금리를 낮추고 싸게 돈을 조달해야 하는데 그 수단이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사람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많이 살수록 발행사는 더 많은 미국 국채를 사야 하고 그러면 국채 수요가 증가하거든요. 당신이 유에스디디를 사면 간접적으로 미국 국채에 투자하는 셈이에요. 문제가 뭘까요? 미국 빼고 다 손해입니다. 자국에 있어야 할 돈이 미국으로 흘러가는 거거든요. 베센트 재무장관은 삼 년 내 달러 스테이블 코인 발행 규모를 열 배에 늘리겠다고 했어요. 가상화폐 시장이 아니라 실물 시장 결제에 쓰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규모는 폭발적으로 커집니다. 아르헨티나를 볼까요? 이천이십삼 년 연간 인플레이션이 이백십일 퍼센트였습니다. 하이퍼 인플레이션 때문에 페소는 휴지 조각이 됐고 암시장 달러 수요가 폭증했어요. 청년들은 월급을 받자마자 유에스티로 바꿉니다. 저축뿐 아니라 일상 결제도 달러 스테이블 코인 카드로 해요. 남미 주요 국가에서 스테이블 코인 소액 결제 비중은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자국 통화가 무너지고 있는 거죠. 홍콩의 한 스타트업은 코인 결제 카드를 만들었어요. 비트코인부터 유에스디씨, 솔라나까지 아홉 종류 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이 년 만에 가입자 오백만 명을 넘었어요. 왜일까요? 결제 수수료가 없거든요. 카드사를 거치지 않고 블록체인에서 바로 가치가 이전되니까요. 지난해 스테이블 코인 결제액이 비자와 마스터카드를 넘어섰습니다. 마스터카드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과 협업하고 있어요. 거래량이 마스터 비자를 합친 것보다 크니까요.
메타가 가장 먼저 가능성을 봤습니다. 리브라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려고 했죠. 하지만 이로 인해 저커버그는 의회에 불려가 야단 맞았고 계획을 폐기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가 육 년 만에 입장을 바꿨고 페이스북은 다시 도전하고 있어요. 사용자 이십억에서 삼십억, 여기서 통용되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만든다면 압도적입니다. 아마존, 테슬라, 구글, 유튜브도 모두 달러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준비 중입니다. 아마존 코인으로 결제하면 십 퍼센트 할인해주는 식으로 확산시킬 거예요. 그러면 원화, 유로, 엔화가 아니라 구글 코인, 아마존 코인이 화폐 단위가 됩니다. 중요한 건 뒷단에 언제나 달러가 있다는 거예요. 전 세계 통화가 달러로 통일되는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한 투자자는 비트코인으로 삼 년 만에 사십억을 만들었습니다. 카드 회사를 나와 시간적 자유를 얻었죠. 스테이블 코인도 대박을 안겨줄까요? 그는 가능성을 에이아이에서 찾고 있어요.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트위터 계정을 갖고 코인을 팔아 돈을 벌고 있습니다. 저보다 돈 많은 에이아이도 생겼어요. 잠도 안 자고 거래하는 에이아이가 늘어나면 전통 금융보다 커질 겁니다. 스마트팜에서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모든 걸 통제합니다. 씨앗 심기부터 판매 프로모션까지 결정하고 수익이 나면 스테이블 코인으로 투자자에게 배분해요. 구글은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전자상거래 결제 주체가 되도록 하는 플랫폼을 냈습니다. 상품 제시에서 구매 완료까지 에이아이가 다 하는 거죠. 삼성 냉장고 에이아이가 우유가 떨어졌다고 판단하면 쿠팡에 자동 주문합니다. 결제는 기존 법정 화폐 시스템으로는 안 됩니다. 에이아이는 그 돈을 인식 못해요. 프로그래밍이 안 되어 있으니까요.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어서 에이아이가 주문을 넣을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쓰는 통화가 미래의 기축통화가 되는 거예요. 그 강력한 후보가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세계 각국은 대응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유로 스테이블 코인의 백 퍼센트 준비 자산 보유를 의무화했어요. 일본은 엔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 주체를 기존 은행으로 제한했고요. 중국은 가장 예민합니다. 탈중앙화 금융은 중앙정부 통제와 맞지 않거든요. 부호들이 비트코인을 사자 채굴과 거래를 막았습니다. 하지만 홍콩은 다릅니다. 팔월 스테이블 코인 조례를 시행했어요. 아시아 최초예요. 홍콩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곧 승인할 겁니다. 중국은 페트로 위안을 시도했다가 실패했고 일대일로로 아프리카와 남미에 차관을 뿌렸어요. 미국이 디지털 달러로 패권을 강화하면 중국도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맞설 겁니다. 한국은 어떨까요? 서울 남산타워에는 crypto 에이티엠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외국인 여행자가 스테이블 코인을 원화로 환전할 수 있어요. 실제로 인천공항에서 캐리어를 잃어버린 한 여행자가 명동에서 테더로 원화를 환전한 사례도 있습니다. 지갑도 카드도 없이 휴대폰만으로요.
이런 편리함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스테이블 코인 사업은 쉽지 않습니다. 규제 샌드박스를 통과한 기업들조차 서비스 중단 위기에 처했어요. 우리나라의 규제 방향이 갑자기 바뀌었거든요. 한 스타트업 대표는 해외 진출을 먼저 하고 한국은 나중에 고려하라는 조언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쪽으로 마음이 기울고 있어요. 한국의 규제 환경이 너무 변동이 심하고 불확실하니까요. 그럼에도 준비는 계속됩니다. 네이버 파이낸셜과 두나무는 협업 토대를 만들고 있어요. 블록체인 인프라, 지갑, custody 서비스를 준비해서 법제화되는 순간 빠르게 시장에 뛰어들 계획입니다. 국회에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법안 여섯 건이 제출됐지만 신중론과 추진론이 맞섭니다. 한국은행은 신중해야 한다는 입장이에요. 시간을 갖고 점차 도입하자는 거죠. 전문가들은 엇갈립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핵심은 디지털 속성인데 한국엔 그런 게 없다는 주장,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오히려 달러 스테이블 코인 유통 통로가 될 수 있다는 반론, 보이스피싱과 사기에 악용될 위험이 크다는 우려가 공존합니다. 핵심은 수요 창출입니다. K-뷰티, K-콘텐츠, K-푸드 결제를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할 수 있게 만들자는 거예요. 국경에 갇혀있던 원화가 디지털화되면 오히려 확장될 여지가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위험을 감내 가능한 수준으로 관리하고 기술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해결하자는 주장이죠. 세계는 디지털 통화 전쟁에 들어갔습니다. 기존 금융 질서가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어요. 인터넷, 휴대전화, 반도체, 전기차처럼 돈도 대전환기를 맞았습니다. 우리는 이번에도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당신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은행과 정부를 믿으시겠습니까? 블록체인과 암호화를 믿으시겠습니까? 둘 다 위험하고 둘 다 기회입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됐어요. 필리핀 가사 도우미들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송금하고 아르헨티나 청년들은 자국 통화를 버리며 에이아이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합니다. 십 년 후 우리는 어떤 돈을 쓰고 있을까요? 원화, 달러 스테이블 코인, 구글 코인, 아마존 코인, 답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변화에 준비된 사람만이 살아남을 거라는 겁니다. 당신은 준비되셨나요? 지식사무소에 더 재밌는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